직접 겪은 일입니다. 내일 출근이 빨라 일찍 잠자리에 들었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쿵쾅쿵쾅. 잠옷바람이면 예예 어긋날 듯하여 평상복으로 갈아입고 윗집에 올라가 최대한 정중하게 애기들 뛰는 소리가 크니 조금만 신경 써줘 라고 말하는 도중 문을 쾅 닫아버린다. 아, 이놈들은 진짜다. 다음날 퇴근길에 마트에 들러 최대한 푹신한 실내용 슬리퍼를 윗집 가족 수대로 네 켤레를 샀다. 그날 윗집에 찾아가서 웃는 얼굴로 우리 이웃끼리 잘 지내요. 실내화를 신지 않으시던데 이쁜 슬리퍼 사왔으니 이거라도 신어주시면 안 될까요? 남편이 나온다.
당신이 뭐라고 우리 집 신발을 신어라 말아야? 죽고 싶어?
딱 이 얘기만 듣고 곧장 집으로 돌아와 슬리퍼 네 켤레를 쓰레기통에 처박고 직방을 검색한다. 지금 사는 집은 자가이지만 저놈들 꼬라지 되기 싫고 복수를 위해 월세살이를 결심한다. 일월에 추운 어느 일요일 이사를 하게 되고 층간소음 없는 꼭대기층에서 자유를 만끽한다. 그리고 내 아파트는 창문까지 다 떼어내서 사통팔달 칼바람이 몰아붙이게 세팅을 하고 실내 온도를 재니 영상 이 도. 며칠 더 모든 문을 열어두면 영하로 내려갈 것이다. 정확히 삼 일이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다.
사장님, 죄송한데 창문 좀 닫아주시면 안 될까요? 보일러를 세게 틀어도 집이 냉골입니다.
전화번호 차단시키고 겨울 내내 문을 열어놨다. 내 집이라 빈집으로 이 개월 문 활짝 열어두니 알아서 그 집에서 이사를 갔다. 나는 월세집 세입자를 빠르게 구한 뒤 다시 come back home.
다음 썰이 궁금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